발색을 보여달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발색 여러분들이랑 똑같겠죠? <laughs> 네? 아, 화장품 발색이요. 아, 난 그런 거 몰라요. <laughs> 아, 잠시만요. 발색 색조 발랐을 때 올라오는 컬러 테스트. 나 그런 거 모르는데. 잠깐만. 여러분들 떠리벌발이 삐. 여러분들은 기억을 잃으셨습니다. 아하하. 립을 손등에 바르라고요? 오케이. 기둘 기둘. 아, 잠깐, 이거 아니잖아.
이것도 아니잖아.
이거 어디 가서 올리고 놀리면 안 돼요. 발색 알겠죠? 저 이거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발색 궁금하다고요? 잠시만요. 손등에 바르면 된다고? 오케이.
잠시만요. 발색.
근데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타다 타다 타다. 네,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아, 이건가? 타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질러야 된다고? 어렵다. 어렵다. 오케이, 잠시만요. 기둘기둘. 아, 얼굴을 가려야 된다고요? 아, 잠시만요. 자, 그럼 다시 딱 찍고 문질문질 문질문질 했어요. 얼굴을 가렸어요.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그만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